무더위가 다가오면 매년 고민되는 것이 바로 더위입니다. 온종일 에어컨에 의존하게 되고 그로 인해 전기요금 걱정까지 함께 늘어나죠. 바람이 불어도 시원하지 않은 실내에서 답답함을 느꼈던 경험 누구나 있을 거예요. 이런 반복적인 불편함이 여름이면 매해 반복되다 보니 슬슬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이제는 한경희 비오닉 타워형 냉풍기로 변화를 가져보세요. 이 제품은 복잡한 설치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에어컨으로 원하는 곳 어디서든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줍니다. 저소음 설계 덕분에 잠자는 동안에도 방해받지 않고 바람 세기 조절도 가능해 나에게 맞는 온도를 찾을 수 있어요. 실내에서도 프리미엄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죠. 몇 시간 동안 계속 사용해도 시원함이 유지되어 여름 내내 믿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한경희 비오닉 타워형 냉풍기는 현재 별점 5점, 그리고 155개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얻은 만큼 실제 사용자들의 만족도도 높았고 재구매율 또한 우수하다고 해요. 이전 제품과 비교가 안 된다, 여름 필수템이라는 평이 많아 더욱 신뢰가 갔습니다. 무더위로 스트레스 받는 여름, 한경희 비오닉 타워형 냉풍기로 시원함을 경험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 클릭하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